자, 안녕하세요. 키다리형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헬스장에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아마 벌써 보이시죠? 오늘은 운동을 배우러 온 게 아니고 도전자의 정신으로 팔씨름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왔습니다. 근데 영상을 안 봤어야 되는데 제가 김강민 선수의 영상을 다 봐버려 가지고 사실 오늘은 뭐 이기겠다라는 마음가짐보다는 그냥 한번 도전해보고 일반인 중에서 이렇게 센 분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기 때문에 도전자의 정신으로. 근데 솔직히 지려고 온 건 아니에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팔이 이러면 이건 반칙이지, 이건. 근데 종아리보다 확실히 굵다, 이거. 여러분들이 댓글을 이제 무슨 마음으로 달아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댓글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김강민 선수 앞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시작도 하기 전에 마음은 진 것 같아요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이제 왔으니까 질문을 좀 제가 몇 가지 드려볼게요.
네.
근데 팔씨름을 전문적으로 배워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그냥 배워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
혹시 일반인한테 져보신 적 있으세요? 팔씨름?
그러니까
살면서 통틀어서.
진짜 생각해 보니까 학생 때 이렇게 뭐 형들이랑 하다가 이제 그냥 팔꿈치 떠도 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끌어오고 이렇게 해서 진 적은 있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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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제 성인 돼서 진 적은 한 번도 없어요.
아마추어 선수분이랑 하셨을 때 이기셨어요? 졌어요?
네, 이겼어요.
그럼 내가 오늘 졌다. <laughs> 오늘 졌다.
체중이 되게 조금 나왔어요. 한 70kg도 안 나가셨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세시던데 아마추어는.
네. 그분 있었고, 뭐 운동하시면서 보디빌딩 하시면서 뭐 3대 한 800 되신다, 900 되신다고 파워리프팅 하신 분들이랑도 해봤고, 그분들이 제일 강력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지금 팔씨름 훈련을 좀 하고 계시나요?
원래는 제가 이제 그 홍진 선수랑 하정 선수랑 팔씨름을 끝나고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좀 취미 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팔씨름대를 사서 이제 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그 두 번 하고 다쳤어요.
네. 네. <laughs> 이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제가 뭐 약간 도전이 아니고 저도 이제 일반인 입장에서 김강민 선수랑 이제 한번 해보려고 온 거잖아요.
질 때 지더라도 진 사람 중에 가장 강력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됐으면 좋겠어요.
형님이랑 팔씨름을 했을 때 뭐 이기면 좋겠지만 저는 그냥 강한 사람이랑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또 영광이거든요. 제가 만약에 그거를 좀 많이 따졌다라고 하면 선수랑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.
네. 아, 그렇죠.
지승이 형이든 재용이 형이든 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저를 좀 누르고 싶어서 세상에는 이렇게 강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조금 생각하고 싶어서.
오늘 좀 눌러드려야 되겠는데. <laughs> 야, 잘못됐다 오늘. <laughs> 오늘 잘못됐다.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랑 좀 이따 이제 팔씨름 하실 거잖아요.
네.
솔직히 긴장을 했다 안 했다?
저는 사실 아름이 와이프한테는 얘기했는데 거의 그냥 반은 좀 졌다라고 생각하고 왔어요.
네. 아, 여러분 운동하시는 분들이 밑밥을 잘 깔아요 이렇게.
아니,
솔직히 지려고 온 건 아니에요.
오늘은 그냥 조금 마인드가 최선을 다하자 라는 마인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저도 최선을 다해서, 예, 너무 지나치게 빠르게만 넘어가지 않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단판으로 갑니까?
사실 팔씨름이 단판이 딱 그 긴장감이.
아니면 네. 아, 알겠습니다.
저는 뭐 형님 원하신 대로 하겠습니다.
아니요, 저도 단판으로. 뭐 어차피 뭐 두 번 한다고 이길 것 같지도 않고.
자, 그러면
그래도 이게 제가 심판을 또 따로 모셨는데 한번 심판 모셔놓고.
네. <laughs> 자,
<laughs>
예. 와. 이야. 야, 손이 선수 손인데?
손만 그렇습니다.
와.
나가주시고
네. 와. 우와. 야, 큰일 났다.
부상 없이 가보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!
예, 축하드립니다. 역시나.
축하드립니다.
근데 이제 성인 돼서 진 적은 한 번도.
시작!
와, 씨, 와, 안 되겠다. 와.
와, 근데 진짜 더워.
와. 잠깐만. 한 번 더 하면 이길 것 같은데?
오.
와, 한 판 하고 가긴 좀 아쉽다. 이렇게 센 사람 처음 느껴봐요. 진짜 일반인으로서.
가보겠습니다.
예?
준비 시작!
야, 이거 힘이 딸린다, 내가. 와. 뭐 어차피 뭐 두 번 한다고 이길 것 같지도 않고. 네, 좋습니다, 이거. 와. 처음이에요. 와, 감사합니다. 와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여러분들 결과를 보고 오셨습니다. 예, 뭐 결과를 저는 느끼고 왔는데 이게 또 인터뷰까지 해야 된다는 거 참 착잡하네. 제가 오늘 이렇게 뭐 졌는데, 예, 제가 만약에 딱 정말 저에게 한 달의 시간을 주신다면 제가 한 달 후에 다시 찾아뵙고 한번 이제는 도전자의 입장에서 한번 도전을 하면 받아주실 의향이 있으신지.
아, 저는 언제든지. 전 팔씨름을 이제 저랑 힘이 이제 같은 사람이 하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.
아, 진짜. 예.
왜냐면은 일반인 중에는 없거든요.
오늘은 약간 마음가짐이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, 오늘 아마 집에 돌아가면은 구석에 처박혀 있던 장비들 다 꺼내가지고 한번 싹 광내고 다음 달에 만약에 그때 연락을 드렸는데 바쁘신 것까지는 괜찮지만 여러 번 많이 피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<laughs> 캡처를 해가지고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
아,
자꾸 피하신 것 같다. 네, 오늘 저에게 큰 동기를 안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동기를 드릴 수 있도록 연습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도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준비는 좀만 하시고 다음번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! 씨!